오늘, 오늘 입체 초음파 보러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
임숙이 얼굴 본다.
너무 임신하고 나서 너무 기대되는 입체 초음파.
이제 두 달 만에 나오겠어.
진짜 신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남편이 집에서 신발을 갖고 가고 있어요. 신발이 너무 아프네요. 걸을 수가 없어. 네, 남편이 신발 들고 오고 있습니다.
뭐 하는 시츄에이션이냐?
여기까지 힘들게 짤뚝짤뚝 거리면서 왔어요. 그리고 어, 아, 이게
괜찮겠어? 근데 이거 신는다고? 아니 두 손으로 해. 기다려봐. 아씨.
아, 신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역시.
거기 벤치 잠깐 저기 앉아서 그 뒤꿈치 좀 해.
응.
잘.
<laughs>